송년의 밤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애국가를 이끌고 계시는 우리 이영훈 구청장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아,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추홀구청장 이영훈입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오늘 아주, 어, 제가 여기 오면서 보니까 아주 그 단풍이 아주, 아주 이쁘게 들어서 아주 좋은 계절, 다음 주부터는 추워진다고 하는데 오늘 요번 주까지는 아주 좋은, 아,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날에 우리 스포츠 아, 복지진흥회 미추홀구지회 아, 총회 및 송년회. 그래서 송년회, 올해도 송년회가 많을 텐데 전 오늘이 첫 송년회예요. 처음 참석하는 아, 송년회인데 앞서가는 아, 우리 그 스포츠진흥원이 아닌가 아, 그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요. 우리 그, 어, 스포츠복지진흥원은 아, 이십일 년도에 우리 처음 시작을 했더라고요. 이제 그 역사가 길지는 않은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 활동, 그 장애인 활동 보조 사업을 아, 많이 하고 있고, 우리 보조, 활동 보조 하시는, 아, 지-, 지원사분들께서도 아주 많이, 아, 계셔서 이 사업, 사업이 아주 그 뭐 번창한다고 그래야 되나요? 아주 그렇게 활성화가 되고 있어서 우리 지역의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장애인분들께서 많은, 아, 그런 혜택을 보고 있어서, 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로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의회 부의장이신 우리 장규철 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도구 미추홀갑 우리 국회의원이신 허종식 국회의원을 대신하셔서 정창규 보좌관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 행사의 주최이신 사단법인 한국스포츠복지진흥원의 김건희 이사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역시 한국스포츠복지진흥원 파크골프의 회장이신 정종길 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아, 인천광역시 장애인 주거복지협회 송수연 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스포츠복지진흥원 파크골프의 김기재 사무국장님도 함께해 주셨네요. 네, 구청장님에 대한 어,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장 한국스포츠복지진흥원 미추홀구 지회 한애자. 귀하는 평소 희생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헌신 솔선수범의 자세로 지역사회의 모범이 되며 이웃사랑 실천을 통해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청장 이영훈 대도. 네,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창장 사단법인 한국스포츠복지진흥원 미추홀구지회 장애인 활동지원사 박광석. 귀하께서는 활동보조사로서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맡은 바 직무에 성실을 다하여 일하고 있으며 특히 직접적인 장애인들에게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개인 봉사와 장애인 인권 옹호 및 장애인들의 사회 참여를 위해 능동적으로 솔선수범하고 장애인들로부터 칭찬이 자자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국회의원 윤상현 대도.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권수민님, 아, 문구가 달라서 읽겠습니다. 귀하께서는 취약계층 및 장애인들의 스포츠 활동 및 아, 자립에 도움을 주고자 늘 노력하고 취약계층 장애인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헌신 봉사하는 분으로 항상 밝은 미소로 센터 내에서 누구나 친절하게 대함으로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 왔기에 이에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국회의원 윤상현 대도 축하드립니다.
네, 두 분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환하게 웃어주시고요. 자, 우리 사진 찍을 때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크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스포츠복지진흥회 미추홀구지회 성명 박병희 귀하께서는 한국스포츠복지진흥원 활동지원사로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활동에 적극 참여하는 모습이 모든 분들께 귀감되어 이천이십사 년 총회 및 송년회를 맞이하여 이에 표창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허종식 대표 축하드립니다. 진흥원 미추홀지회 성명 김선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공로상 활동지원사 변근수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으로 상호 우호적인 협조로 맡은 바 소임을 충실히 수행하였으므로 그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한국스포츠복지진흥원 미추홀구 지회 고석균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네, 촬영을, 촬영을 한 번씩 하시고 또 나중에 함께, 함께 하시죠. 다음은 영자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공로상 정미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공로상 활동지원사 배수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네 분 함께 어, 우리 고석균 회장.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우리 고석균 회장님 연단으로.
네, 안녕하십니까. 어, 미추홀구 지역 센터장을 맡고 있는 고석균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의원님들 하여튼 감사드리고요. 그 임상일 의원님 꼭 참석해야 되는데 못 오셨고, 허종식 의원님도 조금 전까지 참석하기로 하셨는데 막 국정 일정이 바쁘셔서 못 왔습니다. 하여튼 대신해서 오신 특보님들 감사드리고, 그 저희 한국복지 스포츠복지진흥원의 임원 및 활동 보조자 선생님들 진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진흥원 본원에서 임원님들도 많이 와주시고, 저희는 그, 어, 우리 미추홀구 지회가요, 지금 이천일 년도에 저희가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말부터 저희가 이 사업을 수행을 해가지고 지금 한 일 년, 아직 이 년이 도래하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우리 활동보조사 선생님들이 참 열심히 노력해 주셔가지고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하여튼 감사드리고요. 우리 장애인 돌봄이라는 게가 그렇게 쉽고 만만치 않거든요. 가서 시간만 때우는 게 아니라 아주 진짜 이거는 사명감 없으면 못하는 일일 것 같아요. 하여튼 저희 선생님들 진짜 감사드립니다. 머리 숙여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도록 하겠습니다. 격려사는 우리 한국스포츠복지진흥원 우리 정종길 회장님께서 나오셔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한국스포츠복지진흥원의 박구태 회장이신 정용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오늘 이 자리에서 격려사를 하기는 조금 어, 무거운데요. 우리 이제 노정숙 이사장께서 오셔야 되는데 어, 외국 출장 중으로 제가 대신해서 왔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오늘 한국스포츠복지진흥원 어, 미추홀구 지회 송년의 밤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아울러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우리 어, 장규철 미추홀구 부의장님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 윤상현 국회의원 보좌관님, 내 존함을 잊어버렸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축하드리고, 허종식 국회의원 보좌관이신 우리 정창규 시의회 전 시의원님 감사드리고, 어, 오늘 바쁘신데 불구하시고 우리 지회 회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아울러 어, 우리 고석균 지회장님을 비롯해서 집행부 여러분에게도 일 년 동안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리며, 내년에도 많은 우리 한국스포츠복지진흥원에 후원을 해주시고 격려를 해주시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 번. 예, 나오세요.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면 이제 알 것 같아요. 나에게 당신밖에 누가 또 있나요?
제가 지금까지 이제 미용 쪽에 어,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 피부 미백과 어, 보습, 그리고 이게 요즘 건성 날씨가 저, 저기 하다 보니까 건성 피부가 많잖아요. 건성 피부에 딱 바르기 딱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 오늘 스포츠복지진흥원 미추홀지구의 어, 송년의 밤을 위해서 제가 갑자기 급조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 피부에 딱, 음, 피부에 이거 바르시고 보습 충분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칠십일 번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구십, 구십구 번, 이십칠 번. 오.
사랑 가을 사랑 단풍 일면 그대 있어 하루 소리를 왜 내가 들어야만 해. 고향도 묻지 마세요. 아무것도 묻지 마세요. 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훌륭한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이 사랑이 누가 뭐라 늙으신 부모님 내가 모시고 에헤야 에헤야 모를 거야 살게 해주셔라. 자, 그럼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얼씨구 저씨구 나는 떨어간다. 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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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이면 간다 간다.
한참 생각해보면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자.
자, 삼 등 김정자. 삼 등 김정자 계제체 들어갑니다. 이 등 최충구. 야, 백 썼나봐. 어우. 이 등 최충구. 일 등 이정철. 이거 사진 좀 찍어주세요. 사진 남겨야 되니까. 사진 찍어주세요. 사진.
그리겠습니다. 애과는 반주에 맞춰 일 절만.